저는 Microchip FPGA를 담당하고 있는 김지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webinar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 Microchip FPGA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좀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혹시 이제 FPGA를 쓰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쓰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리고 초급자에서부터 중급자까지 이루어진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디지털 로직의 진화, 그리고 저희 비휘발성 제품인 Microchip FPGA 제품들, 그리고 적절한 FPGA 선택, 그리고 Microchip FPGA 개발 도구, FPGA 디자인 flow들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저희 이제 FPGA를 시작하기 전에 약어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선 약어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SSI, Small Scale Integration이라고 해서 저희 우리나라 말로 치면 뭐 소규모 통합이라고 하는 작은 게이트의 로직을 불리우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PLD, Programmable Logic Device라고 하는 PLD라고 하고요. 여기에는 뭐 CPLD라든지 FPGA가 이쪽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PAL, PAL이라고 하는데요. Programmable Array Logic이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CPLD, Complex Programmable Array Logic. 거의 비슷비슷한데 구조 자체가 조금씩은 변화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오늘 중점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 FPGA, 이 FPGA Field Programmable Gate Array라고 불리는 FPGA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프로그래밍이 가능하고 또다시 재프로그래밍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많이 듣게 되는 ASIC, Application Specific IC라고 해서 한번 프로그래밍이 되면은 재프로그래밍이 되지 않는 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SoC, System on Chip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SONOS, SONOS라고 해가지고 Silicon Oxide, Nitride Oxide Silicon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그 Microchip FPGA의 주요 기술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embedded 된 비휘발성 메모리 기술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SRAM, 그리고 SRAM은 다 아시겠지만 Static Random Access Memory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PLL, Clock이라든지 여기 그 FPGA에 들어오면은 PLL 위상 고정 루프라고 불리는 page loop, page locked loop, 그리고 DLL, DLL은 delay locked loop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 DLL 같은 경우에는 DR 쪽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ADC, analog digital converter라고 하고 DAC, digital analog converter라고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용어는 좀 정리를 하겠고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일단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디지털 로직의 이제 변화를 한번 보시겠는데, SSI 로직에서부터 FPGA 저희 그 디지털 로직 진행에 대한 진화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는 디지털 로직의 기본을 구성하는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조합 논리 로직이라고 불리고요. 그리고 하나 이상의 입력이 있고 그리고 현재 입력값의 함수인 출력을 생성을 합니다. 기본 게이트의 유형은 다음과 같이 이제 인버터, AND, OR 게이트로 이루어지고요. 옆에 이제 그 기본적인 구성을 보시면은 두 개의 입력 A와 B가 있는데 이게 이제 0, 0이 되면 not A 같은 경우 인버터라고 보죠. 인버터 같은 경우 1이 되고 그리고 A, B의 입력이 0, 1이 되면은 not 인버터는 1이 되고 이렇게 해서 AND, A and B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곱하기 연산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A, B가 1일 때만 1이 되는, 그래서 A, B 값이 0, 0이면은 A and B는 0이 되고 A, B 값이 0, 1이면은 0이 되고 1, 1이 되는 순간만 1이 되는, A, O와 B 같은 경우는 둘 중에 하나만 1이 돼도 1이 되는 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디지털 논리 회로 시간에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게이트에는 어차피 하나 이상의 입력이 있으면 그 입력값의 함수인 출력을 생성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지털 로직은 이렇게 진화가 됐습니다. 뭐 SSI 로직에서 PLD, 8, CPLD까지, 그 다음에 FPGA가 되고, 이제 SSI 로직은 단순한 50개, 그러니까 기준으로 봤을 때 device의 logic 사이즈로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정말 심플한 게이트로만 이루어진 50게이트 정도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제한된 게이트를 가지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 초기에 로직의 구조는 이제 간단하고 로직 사이즈도 제한돼서 점차 이제 큰 크기의 로직과 다양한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device가 이제 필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SSI보다는 추가된 resource를 가진 그 PLD하고 PAL이 이제 등장하게 됐습니다. 그 SSI 게이트에 50게이트보다는 많은 100게이트 정도의 조합 logic이라든지 flip-flop, 그리고 fix된 OR 게이트, programmable한 AND 이런 게이트로 조금은 이제 심플하지 않고 조금 더 복잡한 구조의 resource를 가진 device가 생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점점 더 다양한 요구가 있고 이게 좀 더 많은 logic 사이즈와 resource를 가지는 device가 필요해졌고, 그만큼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이 나오다 개발자들과 유저들이 요구하는 device를 찾기 시작하면서 CPLD가 나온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게이트 수도 어떻게 보면 무한대로 늘어났다고 보여지죠. 그래서 200게이트 이상이 되는, 그래서 말하는 5000 게이트를 기준으로 두면은 그 이상의 게이트와 그리고 구조 자체의 심플한 구조보다는 그 complex programmable logic device로서 이런 resource들의 하이브리드 형태의 구조를 가진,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제 블럭과 블럭 간에 연결할 수 있는 interconnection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그 아시다시피 FPGA가 나오게 되는 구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저희 이제 Field Programmable Gate Array라고 해서 FPGA가 나오게 됩니다. 처음에 SSI부터 PAL, PLD, CPLD로부터 이제 진화가 되어서 FPGA까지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FPGA는 그 특징이 프로그래밍이 이제 가능하지만은 재프로그래밍이 가능한 그 로직 블럭들과 이 많은 블럭들, 그러니까 각기 나눠진 블럭들을 상호 연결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interconnection이라고 불리고요. 이거에 어떻게 보면은 FPGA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imple programmable logic 블럭들과 programmable한 interconnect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위키피디아에 있는 그 FPGA에 대한 정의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거는 programmable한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device라고 이제 정의가 되어 있고요. Flexible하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FPGA에 대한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서두에 이제 설명을 계속 드렸듯이 logic block과 interconnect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외곽 쪽은 거의 IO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블럭화된 블럭들이 있는데 이 블럭들을 interconnect라고 하는 연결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가 전체 FPGA의 기본적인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보면 디지털 로직의 특성이 다른 device를 놓고 이제 가끔 이야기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ASIC화된 IC들과 성능에 대한 이야기하고 유연성입니다. 이제 ASIC 같은 경우에는 그 flexible한 면을 이제 포기한 면분에 뛰어난 퍼포먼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범용 프로세서는 이제 유연하지만 어플리케이션에 맞게 이제 조정하거나 수정되지 이제 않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중간급에 대한 그 절충안이 FPGA인데, FPGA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에 따른 기능하고 성능 같은 거를 수정을 할 수가 있고, 이를 또 프로그래밍도 하지만은 재프로그래밍이 가능하게 해주는 이제 flexibility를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퍼포먼스적인 부분과 flexibility가 그러니까 그 user 자체가 이제 스스로가 어떤 거를 개발을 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목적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거기에 맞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resource를 가지고 있는 device를 선택하는 것이 이제 개발하는 데 있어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FPGA를 많이 선호를 하게 돼 있습니다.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이제 점점 더 이제 어떻게 보면은 logic element 구조가 이제 구조가 복잡해짐에 따라서 조금은 이제 다른 구조를 보이게 되는데요. 이전에는 어떻게 보면은 게이트를 일컬었는데 지금은 이제 좀 더 복잡한 구조가 되면서 그 LE, 그러니까 logic element화로 되고, 이거에는 이제 lookup table과 D flip-flop 구조를 가지는 이제 LE 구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 이제 회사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lookup table 하나에 D flip-flop 하나와 MUX가 가지는 구조의 LE 구조를 점점점 보게 될 거고요.
그래서 input 자체도 처음에는 뭐 A, B 두 가지 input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네 가지 input도 될 수 있고 여섯 가지 input도 될 수 있고 여덟 가지 input도 될 수 있는 그 다양성에 대한 input이 있습니다. 그만큼 뭐 구현이 가능한 디자인들이 많아지고 거기에 따른 다양한 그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전형적인 FPGA에 대한 특징들인데요. 일반적인 FPGA 특징은 그 논리 블럭들에는 조합, 그리고 순차, 그리고 DSP 블럭들 등이 있고 SRAM 및 플래시 메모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PLL이라든지 DLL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반 IO들과 그보다 이제 더 빠른 인터페이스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high speed IO가 있습니다. FPGA 특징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FPGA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소스가 one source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FPGA는 그 코어 전원과 VCC IO 전원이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두 가지 이상의 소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보면은 그 다양한 IO들을 쓸 수가 있는 거죠. FPGA에 보시면은 그 bank가 한 네 가지 이상일 텐데 그 bank마다 VCC IO를 따로 이렇게 인가를 해주면서 다양한 IO와 다양한 standard를 쓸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embedded 블록으로 이제 마이크로 프로세서라든지 peripheral, 아날로그 블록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FPGA는 이렇게 이제 다양한 기능들의 블록들이 FPGA를 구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FPGA interconnect 기술인데요. 저희 이제 FPGA의 그 기술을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보는데 그 기준이 이제 interconnection 하는 상호 연결 기술을 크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휘발성을 가지는 SRAM base와 비휘발성을 가지는 플래시 base의 FPGA가 있습니다. SRAM 구조 자체는 정적 메모리 기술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휘발성이면서 이제 얘를 이제 프로그래밍이 가능하고 일단 또 재프로그래밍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휘발성이다 보니까 외부에 이제 그 configuration을 해줄 수 있는 그 이미지를 담을 수 있는 외부의 메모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EEPROM이라고 보기도 하고 configuration device가 있어야 되는 부분에서의 SRAM base 이제 기술과 플래시 구조의 이제 비휘발성이면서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프로그래밍과 재프로그래밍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특징으로는 SRAM 기반보다는 낮은 전력을 소모를 하고요. 비휘발성이다 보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그 configuration device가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Microchip FPGA는 플래시 기반의 FPGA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사들은 거의 다 SRAM base의 FPGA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보면은 회로가 심플하게 나와 있는데요. 그 전력 소모 부분에서 SRAM base보다 플래시 base의 leakage가 되는 누설 전류가 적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파워 소모도 적고 온도도 그만큼 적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왜 FPGA에 대한 관심이 많냐면 그 FPGA는 어떻게 보면 time to market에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이 FPGA라고 하는 놈이 그 재프로그래밍 기능이 그 기존의 custom ASIC에 비해서 다양한 이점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그 flexibility하고 그 time to market에 따른 출시, 그러니까 낮은 위험도와 재프로그램 등을 갖다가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PLD보다는 로직 크기가 조금 더 많이 크고 flexible하고, 그리고 FPGA 기반의 제품들은 ASIC화된 IC들보다는 제품에 대한 업데이트를 지원한다. 이 제품에 대한 업데이트를 지원한다는 거는 버그가 수정이 되거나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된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표준이 됐을 때, 일어났을 때 이걸 갖다가 FPGA는 다양한 방법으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접적인 업데이트도 가능하고 remote 업데이트, 그러니까 이더넷이라든지 이런 방법 등으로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일단은 그 time to market에 유용하고 업데이트가 가능하다는 점이 FPGA가 인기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common한 FPGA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산업 전반에 걸쳐서 FPGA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FPGA가 워낙 그 기존에 나와 있던 IC들, 조그마한 IC들 칩에 비해서 비싸다 보니까 적용을 많이 하지 않고, 그러니까 비용적인 측면이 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 FPGA 어플리케이션은 aerospace하고 defense 쪽, 그리고 automotive인 자동차 쪽, 그리고 commercial aviation 그 상업적 항공 분야, 그리고 산업 어플리케이션, industrial 쪽 마켓, 그리고 medical 쪽, 그리고 과학기기, 보안 솔루션, 특히나 비디오 쪽과 이미지 processing 쪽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Microchip FPGA 같은 경우에는 다 전 산업 분야에 걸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하고 특히나 우리나라의 95% 이상은 aerospace 위성 쪽하고 defense 쪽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FPGA가 그만큼 보안성과 신뢰성이 높다는 것을 이제 해주는 거고요. 그래서 조금은 이제 그 저희 Microchip FPGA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오늘은 기본적으로 4세대 제품하고 5세대 제품에 대한 그 FPGA를 조금 더 설명을 하고, 이 부분은 그 다음 슬라이드와 중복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두 번째 슬라이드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FPGA는 이렇게 보시면은 그 세 가지의 제품으로 이제 크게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네 가지가 나와 있는데, 하나는 3세대 제품으로서 Igloo FPGA하고 ProASIC 3 FPGA. 이 제품 같은 경우는 3세대 FPGA로서 작은 패키지 그리고 다양한 그 패키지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CPLD급이고 이 CPLD급을 대체 가능한 FPGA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소형, 그러니까 의료기기, 예를 들면은 내시경이라든지 이런 데 많이 개발하는 데 쓰이고 있고요. 그만큼 전력 소모도 적고 인체에 해롭지 않은 수준에서의 이제 그 개발이 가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4세대 제품인 Igloo 2 FPGA하고 SmartFusion 2 SoC FPGA가 있습니다. Igloo 2는 전형적인 FPGA인 반면에 SmartFusion 2 같은 경우에는 Igloo 2 FPGA 플러스 ARM Cortex M3를 갖다가 이제 채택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FPGA 플러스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같이 이제 퓨전을 한 SmartFusion 2 SoC FPGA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의 3세대 제품보다 더 많은 resource하고 logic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5세대 제품인 그 28나노 공정의 PolarFire FPGA입니다. 이 제품은 3세대와 4세대 제품보다는 더 많은 logic 사이즈와 resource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보는 거는 얘도 이제 PolarFire SoC FPGA인데요. 얘도 5세대 제품으로서 4세대에는 ARM Cortex M3를 채택을 했지만 그 5세대 제품에서는 quad-core RISC-V인 그 soft core가 아닌 그 hard core로 이제 탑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PolarFire SoC FPGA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ES 버전은 출시가 되어 있고요. 또 내년에 정식으로 이제 그 양산 버전이 나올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FPGA 자체의 특징으로는 전체적으로 flash base 기술을 채택을 함으로써 그만큼 그 파워 소모를 50% 이상 줄였고요. 그리고 검증된 그 보안, 그리고 이 configuration device가 없다 보니까 이 configuration 에러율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비휘발성인 부분, 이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크게는 저희는 low power 그리고 security, reliability가 저희 그 device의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logic element와 math block은 이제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FPGA LE는 호입력 그 lookup table하고 flip-flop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레지스터 또는 이제 latch로 구성이 가능하고 비동기 및 동기 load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math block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및 로적 단위가 이제 내장이 되어 있고, multiplication은 18x18, 17x17 이제 지원이 가능하고요. 이제 device마다 이제 resource에 대한 차이는 있고 math block의 개수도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martFusion 2와 Igloo 2 이제 FPGA의 특징인데요. 4세대 제품인 그 SmartFusion 2 SoC 제품과 Igloo 2 FPGA는 flash FPGA 아키텍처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65나노 공정을 채택을 하고 있으며 low power flash processor입니다. 그리고 150K LE 구조까지 이제 그 logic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5메가비트 SRAM과 4메가비트 이제 MDD 플래시 메모리 eNVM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math block은 240개까지 가지고 있고 1기가에서 5기가 BPS transceiver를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lane 수는 제약이 있는데 그 패키지마다 lane 수는 조금 다르고요. 그리고 667메가 BPS DDR2, DDR3 메모리 컨트롤러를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Igloo 2 FPGA 다르게 SmartFusion 2에는 이제 앞서 말씀을 드렸었지만은 FPGA 플러스 ARM Cortex M3 166MHz ARM Cortex M3와 그 주변 peripheral들이 같이 추가가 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